네, 우리 이어서 잘 들리시죠? 네. 이어서 우리 이제 LED로 또 해보는 시간, 직렬 clamping 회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만들어 볼까요? 네. 회로들을 먼저 구성해 볼게요. 빵판에다가 회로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직렬로 LED 다이오드가 요렇게 먼저 넣어 볼게요. 그러면은 얘가 anode cathode, 자, anode cathode고요. 그리고 입력 function generator, 그리고 function과 요거 LED 사이에 전원을 어떤 방향으로 해볼까요? 여기에 플러스를 물리고요. 마이너스를 이렇게 물릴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다이오드의 anode에는 function generator의 출력보다 내가 설정한 DC만큼 높은 전압이 걸리겠죠. 즉 플러스 방향으로, 파형이 위쪽으로 offset, DC 전압이 플러스 방향으로, 사인파가 위로 <laughs> 올라가는 그런 파형이 보일 겁니다. 자, 그리고 부하저항, 출력단 전압이 나오는 부하저항을 이렇게 꼽고요. 아이고, 핀이 휘었어요. 이렇게 꽂고 여기서 양단을 출력으로 뽑을 겁니다. 여기가 그라운드입니다. 네, 그라운드에 워낙 많은 걸 달기 때문에, 많은 걸 연결할 거기 때문에 선을 하나 뽑아보고 싶은데, 선을 하나 뽑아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니퍼로 <laughs> 요 다리를 하나 잘라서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여기에 모든 그라운드를 다 연결시키겠습니다. 얘는 지금 내가 요 다리랑 요 그라운드랑 따로 떨어뜨려 놨지만 이 라인이 지금 같은 라인이죠. 그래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빵판 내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1번 probe, 1번 채널에서는, 자, 1번 채널은 입력 전압을 측정하겠습니다. Function generator의 전압이죠. 그리고 2번에서는 우리 하늘색이었죠. 2번 채널에서는 LED 다이오드의 anode 전압을 측정하겠습니다. 그리고 3번 채널에서는 출력 전압이죠. 저항 양단의 전압을 측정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function generator, 벌써 뭐 이상한 파형이 막 보이고 있어요. 아직 출력은 안 눌렀거든요. 네, 뭐 노이즈가 좀 <clears throat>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주파수를 아주 느린 주파수로 frequency를 0.2Hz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amplitude는 얘는 좀 이 LED의 forward 전압이 좀 그냥 일반 다이오드보다는 높기 때문에 전압을 좀 높게 설정하겠습니다. 15V 되나? 10, 어이구, frequency네. 다시 <laughs> frequency는 0.2Hz, 그리고 amplitude는 15V peak peak를 설정하겠습니다. 아직 얘는 전압을 설정 안 했어요. 아웃풋 누르면 0V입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출력을 눌러볼게요. 다이오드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나요? 얘가 주파수가 굉장히 느린 거기 때문에 시간 스케일을 맞춰 볼게요. 5초. 아, 이게 뭔가 롤링 하는 게 있을 텐데 이렇게 오래 안 걸리게. 아직 저도 익숙하지 않아서 <laughs> 이거 롤링이 있을 텐데 지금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파형 변하는 게 보이시죠? 여기에 맞춰서 지금 요 LED도 꿈뻑꿈뻑 하고 있습니다. 뭔가 롤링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메뉴 없나? 메뉴를 한번 볼까요? 이거 그냥 키웠다 줄였다는 거고, 이거는 포지션이고, 롤링 이렇게 막 이렇게 빠르게 볼 수 있는 게 있을 텐데, 롤링 파형이 없나?
Quick? Quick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depth를 좀 낮춰볼게요. Auto. 이거 키우면은 더 느려질 거거든요. Depth를 키우면 제일 낮은 게 1메가네. 줌. 이거 너무 느린데? 확 좁혀볼까요? 2초, 5초. 이 파형 이렇게 빨리 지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Auto, high resolution, normal, time base mode, roll. 아, 여기다. Roll, roll, roll. 돌려주세요. 롤. 그렇게, 이렇게. 이거였어요, 이거였어요, 이거였어요. Roll, roll mode. 파형 이렇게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딱 이걸 원했습니다. 자, 이 느린 주파수에서는 이렇게 봐야 제맛이죠. <laughs> 자, 여기에서 보면은 1번, 요 1번 채널, 요 노란색, 좀 이상하네. 노란색하고 이게 파란색 안 맞네. 노란색이 지금 입력 전압이고요. 요 파란색이, 그죠? 아, 저 입력 전압이 좀 찌그러지네요. 이 노란색이 function generator 출력이고요. 파란색이 anode 진한, 아니, 요 DC power supply 진한 anode 단 전압이고요. 요 자주색이 요 출력 전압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DC 전압을 올려 볼게요. 자, 전압을 올립니다. 전압을 올립니다. 그러면 어때요? 파란색 전압 이렇게 올라갔죠. 그죠? Offset이 걸립니다. DC offset. 그 스케일을 다시 한 칸씩 더 키워볼게요. 다시 얘를 0으로 잡아볼게요. 자, 전압이 0일 때는 이 파란색하고 노란색이 거의 일치하죠. 그죠? 그리고 반파 정류된 전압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에서 DC power supply를 돌려서 전압을 키워서 한 3V, 지금 3V 넣은 거고요. 그럼 얘가 이 노란색보다 파란색이 3V 이렇게 올라간 거죠. 네. 그러면서 요 출력도 폭이, 켜지는 폭이 증가했습니다. 좀 더 넣어 볼게요. 4V. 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얘도 이렇게 올라가죠. 좀 더 줘볼까요? 5V. 5V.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제 5V에 다 도달한 거죠. 그래서 역방향 걸리는 쪽이 이렇게 줄어들고 정방향 걸리는 쪽이, 순방향 걸리는 쪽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왜? 이 노란색 파형이 DC supply 거치면서 offset이 이렇게 걸리는 거죠. 위로, 플러스 방향으로. 자, LED 밝기를 이 깜빡깜빡 하는 거를 한번 보세요. 확대해 드릴게요. 자, 전압이 DC 전압이 없을 때입니다. 깜빡 잠깐 깜빡 깜빡 요 속도고요. 전압을 5V 넣어볼게요. 5V DC supply 5V입니다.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 <laughs> 다시 0V 켜졌다가 꺼졌다가. <laughs> 이건 내 목소리 때문에 또 그런가? <laughs> 켜지는 시간이 짧아진 게 보이시죠? 켜지는 시간 하나 둘 하나 둘 요거고요. 5V 넣습니다. 넣으면 하나 둘 셋, 셋 반, 그죠? 하나 둘 셋 반, 하나 둘 셋 반. 이거 확실히 확실히 느껴지죠? 이거 껐습니다. 자, 하나, 둘. 그죠, 그죠, 그죠. 이게 딱 보이시죠? <laughs> 네, 요게 회로가 이렇게 그려진 거예요. 이 회로가. 자, 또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 회로는 요 회로였습니다. Function generator. 그리고 플러스, 아니, 플러스 아니지. 마이너스 플러스입니다. 지금 5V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LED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LED가. LED. 그리고 여기 저 그라운드. 그래서 여기 anode 전압이 입력 전압보다, 잘 안 보셨네요. <laughs> anode 전압이 입력보다 5V 높다. DC 5V. 그죠? 그래서 요런 사인 파형이 5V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파형 한 번 더 차이를 보이러 파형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저 파형이 5V가 인가됐다. 이렇게 됩니다. 하늘색 파형하고 이 자주색 파형이 위로 올라간 게 보이시죠? DC offset 준 만큼 위로 올라갑니다. 그죠? 그리고 DC 전압을 빼면 다시 내려옵니다. 이렇게. 자, 두 번째 회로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번에는 뭐 해볼까요? 이 DC 전압을 반대로 걸어볼까요? DC 전압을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그러면은 아래쪽 방향으로 DC offset이 걸릴 거예요. 그죠? 다이오드 anode 전압은 입력 전압보다 DC 내가 넣어준 값, 뭐 예를 들면 5V를 넣었다. 그럼 5V 낮은 전압이 되니까, 그죠? 요거 아직 function을 안 켰기 때문에 노이즈가 찍히고 있고요. Function generator를 출력하면 일단 이렇게 잡히는데 정상은 아니네요. <laughs> 왜 노란색 전압이 안 보이지? 노란색 전압이 입력 전압이 무너지네요. 얘를 켜면 이렇게 됩니다. 이 파란색 파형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죠. 이상한데 왜 채널 1이 제대로 안 찍히죠? 채널 1이 이제 되나? 이제 되나요? 되나요?
지금 파형이 좀 많이 찌그러지는데 요 유형을 한번 보세요. 이 유형을. <laughs> 왜 이렇게 찌그러지냐? <laughs> 자, 이 상태에서 DC offset 전압 인가합니다. Power supply 딱 누르면 요 하늘색 파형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하늘색 파형이 이렇게 내려오죠. 그죠? 뭔가 연결이 안 됐나? 그쵸? 그래서 얘는 원래 있던 것보다 요 켜지는 타이밍이 더 짧아집니다. 그쵸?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그래서 LED 빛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잘 안 되네. 5V가 DC 5V가 없을 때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하나 둘 하나 둘, 이 정도고요. 5V를 인가하겠습니다. 넣으면 오! 꺼졌어 벌써. 하나, 그죠? 하나. 그리고 꺼지는 타이밍이 더 길어진 거죠. 그죠? 하나. 그죠? 여기 파형을 보면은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지금 이 전압도 제대로 좀 안 뜨네요. 이 전압이 보라색 파형도 자주색 파형도 잘 안 뜨네요. 또 이렇게 됩니다. 이게 묻혀서 잘 안 보이나 보다. 3번을 좀 위로 가져와 봐야겠다. 이렇게. 저항 양단 전압. 그럼 요만큼만 켜진 거예요. 지금 요만큼만. 여기 요놈 꺼져 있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그러니까 LED가 이렇게 하나 쭉 꺼져 있다가 하나, 이렇게 됩니다. 그게 바로 저 파형입니다. 요거 아래쪽으로 DC off. 전압을 좀 낮춰 볼게요. 3V, 4V? 그러면은 얘가 좀 더 위로 올라가죠. 그죠? 아래로 내려왔던 놈을 좀 위로 올린 겁니다. 그러면은 켜지는 시간도 좀 더 늘어났죠. 그쵸? 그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LED 켜지는 걸 보면 아까보다 확실히 좀 더 길어졌죠. 아까는 하나 이렇게 했었는데 얘는 하나 반.
하나, 반, 뭐 이 정도? 네. 지금 3.3V 놓고 있습니다. 예, DC 전압 3.3V. 아까는 5V였고요. 지금은 3.3V 넣었을 때 켜졌다 꺼졌다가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요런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고요. 자, 또 회로를 한번 바꿔볼게요. 이번에는 다이오드의 방향을 바꾸겠습니다. 다른 건 그대로 놓고 다이오드 LED의 방향을 반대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연결이 끝났고요. 여러분도 안 보여줬구나. <laughs> LED 방향을 이렇게 바꿨고요. 그러면은 function generator 플러스 쪽, 그리고 DC power supply의 플러스 마이너스. 만약에 내가 DC 전압을 3V 줬다. 그럼 요 다이오드 LED죠. 이쪽 다리에는 얘보다 3V 낮은 전압이 인가됩니다. 아래쪽으로 떨어뜨린 거죠. 그죠? 마이너스 쪽으로 offset을 준 겁니다. 근데 지금 요 LED의 다리는 여기가 cathode고 여기가 anode입니다. Cathode, anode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다이오드 요거를 이제 회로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Function generator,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VDC, 그리고 cathode anode, 출력 저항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그림입니다. 자, 사인파를 출력을 하고요. 파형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출력 파형이 여기가 0이에요. 0을 기준으로 다이오드가 켜진 구간, 꺼진 구간, 켜진 구간, 꺼진 구간입니다. 켜진 구간, 꺼진 구간, 켜진 구간, 꺼진 구간. 이게 레벨이 좀 이상하네. 레벨이 좀 이상하네. 1번이 입력 전압인데 입력 전압이 제대로 안 찍히고 있는 것 같아요. 이상하네. 이상합니다. 1번 뭔가 이상해. 이제 좀 된 것 같다. 이렇게 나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찌그러지면 안 돼. <laughs> 아니야, 찌그러지지 마. 아니야. <laughs> 그러지 마. 이렇게 돼야지. 그렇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laughs> 아니야, 찌그러지지 마. 아, 그러지 마. 뭔가 좀 이상하네요. 좀 이상해요. 자, 이 상태에서 DC 전압을 인가해 볼게요. 자, 3.3V 인가했을 때 아래쪽으로 떨어지죠, 그죠? DC 오프셋이 마이너스 쪽으로 인가되고 얘가 밑으로 내려오니까 켜지는 구간이 더 길어졌습니다. 그죠? 왜? 다이오드 아까 요 방향으로 이렇게 연결했으니까, 아, 요 방향이니까요. 그죠? 이번에는 여기가 0이거든요. 0을 기준으로 마이너스인 부분만 다이오드가 순방향으로 연결해서 다이오드가 켜지는 구간입니다. 다이오드 켜지는 구간. 전압을 더 키워볼게요. 5V까지 올려보겠습니다. 5V까지 넣었고요. DC 전압을. 그러면은 아, 이것도 무너진다. 좀 function에서는 제대로 나오는 것 같은데 아, 또 수리 맡겨야 되는 건 아니겠죠? <laughs> 아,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찍히지? Probe 한 번씩 건드려주면 다시 잘 나와요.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지. 그렇지. 그래서 1번하고 2번하고 겹쳐져서 딱 다시 보면은 이렇게 돼요. 자, 여기 0을 기준으로 이런 사인파가 들어갔는데 DC supply를 거치면 아래쪽으로 전압이 이동한 겁니다. 평행 이동한 거죠. 5V 밑으로 내려간 거고요. 그러면은 이걸 잠깐 스탑해 보면, 자, 여기 0을 기준으로 0보다 이 파란색 하늘색 파형이 0보다 작은 쪽이 다이오드가 켜진 구간이 됩니다. 예, 요렇게 또 얘까지 겹쳐서 그려보면은 요렇게 돼요. 자, 0보다 낮은 전압이 있을 때만 다이오드가 LED가 켜지고 0보다 큰 쪽에서는 다이오드가 꺼진 겁니다. 자, 그래서 요 LED 깜빡이는 거 한번 볼게요. 길게 켜졌다 꺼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거의 셋, 둘 반 셋. 자, 여기서 이제 전압을 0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럼 이렇게 돼요. 하나, 둘, 아까는 거의 셋까지 갔죠? 지금 하나, 둘, 그죠? 확실히 짧아졌습니다. 네. 다시 5V 이렇게 길게 켜집니다.
밝기도 최대 피크가 더 밝아진 것 같죠? 그죠? 쭉 5V 끄면 요 정도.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하나만 더 해보면 되나요? 우리 세 가지 조합을 한 것 같고, 마지막 이제 요 놈 반대로 했을 때인가요? DC 전압을 극성을 반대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물리고요. 이렇게 물리고, 그러면 얘는 위쪽으로 이 사인파를 위쪽으로 사인파를 오프셋 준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놓고 파형을 한번 볼게요. 런을 눌러주고 사인파를 출력하겠습니다. 아, 이상하네. 1번 채널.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지. 요 상태에서 DC 전압을 넣어 볼게요. 오케이. 그러면은 얘가 위로 올라갔죠. 파란색 파형이. 그죠? 파란색 파형이 위로 갑니다. DC 오프셋이 위쪽으로 간 거죠. 그죠? 그런데 얘는 요만큼이 켜지는 구간입니다. 0을 기준으로 0보다 작은 구간에서만 켜져야 돼요. 그래서 켜지는 시간이 어떻게 된다? 더 짧아졌다. 자, DC 전압이 없으면 켜지는 시간이 요렇게 길어집니다. 그죠? 요만큼. 그러다가 DC 전압을 딱 넣으면 오프셋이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요만큼만 켜집니다. 켜지는 구간이. 그죠? 그래서 LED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5V 인가한 상태고요. 그죠? 켜지는 타임이 확실히 짧아졌죠? 뿅! 이렇게 <laughs> 이만큼 됐다가 DC 전압을 끄면, 자, 그쵸? 길어졌죠? 이렇게 됩니다. 이게 다이오드 직렬 clamping 회로입니다. 아우, 재밌네요. 그죠? <laughs> 짠 하면 5V 넣으면 전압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DC clamping, 아, DC clamping이래. <laughs> 다이오드 응용회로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이오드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디지털 응용 회로를 한번 가지고 와볼까 합니다. 네. 자, 여기까지 실험을 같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